땅에 있는 우리 두 거두 임흥빈 동훈님과 이정구 동훈님을 모시고 우리가 봄나들이를 다녀오는 길에 제가 한 달 전에 잔 REMOVU KI 김벌을 사용했는데 실수를 해가지고 슬로우 모션으로 뭘로 일부 찍었습니다. 첫 부분은 슬로우 모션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소리가 안 나옵니다. 즉 음성이 안 나온다는 얘기예요. 후반부 중간 이후에 가서는 제가 제대로 확인을 다시 해가지고 음성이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번에 REMOVU KI 김벌 사용에 대한 숙지를 더 해야 되겠습니다. 어제 우리 다 같이 좋은 봄 여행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분, 그리고 임흥빈 동훈님 회장님 사모님 건강하시고 우리 이정구 회장님 사모님도 건강하실 제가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정구, 임흥빈 사모님 이렇게 돼 있어. 우리가 왔습니다. 갑니다. 자, 얘네들이 원두를 아주 보기 좋게끔 여기 원두 싸놨네. 자, TERAROSA 원두 옛날 가는 기계 뭐지 이게? 기계? 또 얘네들 이거 무슨 기계야? 이런 기계도. Please watch with your eyes only. 아, 또 뭐 벚꽃 축제 한다고 돼 있네. 어? 250g. 이명, 절로, 절로. 저 완만한 길. 어? 완만한 길로 가라고. 아, 일로 바로 가도 돼. 근데 저거 구경하고 가라고. 저 선물 가게 있잖아. 저기 선물 가게 있어. 거기 한번 구경하고 가, 저기. 예, 자주 오기 힘드니까 선물 가게 구경 한번 가고 가자고. 자, 저 내려서 골목을 들어가면서 그 선물 가게 한번 구경하고 가. 그래도 한번 구경하고 가야지. 제가 그 사모님은 뒤로만 찍고 있으니까 얼굴 안 나옵니다. 걱정 마세요. 자, 우양우 이러다가 내가 저 이명 저 아이들한테 야단 맞고서 왜 아버지를 그런데 모시고 모셔가서 이렇게 우리 자식들을 괴롭게 하냐고. 어? 이명 그러지 않을까? 괜찮아? 어.
아유, 좋은 데 갔다 오셨다고 그러죠.
자, 보타닉. 어? 예쁘게 수본사님도 그냥 들어오세요. 그냥 들어오세요. 프림 하브리. 야, 향기가 그득하네. 얼마나 좋아.
차량 방향제랑 집에
와, 좋네.
이쁘네. 이쁘 방향제 아주 귀가 그냥 코가 그냥 아주 행복한 황제를 하네. 좋네. 와. 아, 지금 서정 테레사에서
투명하게 생긴 떡.
北漢江 강변 따라 가지고 두물머리에 왔는데 난 평일날도 두물머리 사람이 이렇게 또 많은 거 처음 봤네. 그래서 지금 여 막국수 집에 와서 막국수 자실로 여기 왔습니다. 와, 아, 평일인데 이거 사람이 많어. I'm very surprised of a normal day. .두물머리 they have a hot dog special. So many people, so many visitors here. 이 박사 참 이렇게 우리 할아버지들이 또 저
핫도그
핫도그 이렇게 인기 끄는 건 또 처음 봤네 나 이게. 두물머리예요. 우리 저 이영호고 나오고 이렇게 있는데 우리 저 이명도 저기 오시네. 자, 어디 저 임대 가면 어디서 전화 이렇게 많이 와 그래. 이 바쁜데
아니, 우리 아파트 단지에 있는 사람인데, 아니야, 바둑대라고 2주에 한 번씩, 2주에 한 번씩 점심을 먹어요.
바둑도 자고. 아, 그거 좋네.
2주에 한 번씩.
그거 좋은 거야.
근데 4명 있다가 한 사람은 이사 가고, 내일 차례야, 내일. 내일 또 가는 날인데, 어디로 가냐면, 이전에 제부도 갔다 그랬지.
제부도 갔다 왔네. 맞아, 네.
우리도 내일 제부도 간다고 그랬는데,
아, 내 제부도 간 거 보고 놀랬어. 어떻게 제부도까지 갔네, 이게.
못 간다고 <laughs> 연락이 와가지고, 다음으로 연기하자고.
아, 좋다고 그랬어.
이게 이제 두물머리의 상징나무예요. 상징나무.
저거
상징나무. 그 다음에 이제 나무들을 몇 개 쭉 심고 사진을 찍기 위해서 modify도 몇 군데 해놨어. 저렇게 카페도 있고 다.
여기 뭐 돛단배가 있었는데.
저거, 요거. 요 아침에는 이제 사진 찍을 땐 저거 올려놔요. 얘네들이. 돛을. 돛단배가 여기 있던 것은 없애버리고 너무 썩어서. 여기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오슈 일로 이렇게 한 바퀴 돌고 저로 쭉 갔다가 이제 우리 가면 돼요. 와요, 슬슬.
하니까 적었잖아. 세븐이었잖아. 근데 금방 60%가 되는 거야. 100% 세워갔는데도. 근데 한국에 싶잖아. 난 언제나 차에서. 저녁에 내가 안 되겠더라고.
Yes, early spring. Now I am here of DUMULMERI. DUMULMERI means North Han River and South Han River meeting here. Top of head. Huh? So it's we Korean original traditional language. DUMULMERI, two of a river joint here.
난 놀랬어.
Of the head. Huh? That means DUMULMERI. Yeah. You see these trees, symbol over here.
같은 아파트 있는데
You see a wide lake over here, so we call a 팔당 lake, 팔당 호수. From September to February, they all about the freezing here. You see the Korean ship over there. Yes.
근데 오리가 아니고 난 거야.
글쎄. 아니 우리는 알겠죠.
Beauty of 팔당 Lake in a springtime. Many visitors come to the enjoy this part. 자, 우리 저 임 선생님, 여기 온 느낌이 어떻습니까 오늘?
기분 좋아.
그냥 기분 좋다 그러지 말고 어떻게 좋다는 얘기, 어떻게 좋다, 어?
물 보니까. 나 형용사를 쓸 수가 없어.
어떻게 좋다.
아이,
우리 저 이 회장님은 또 어떻게 생각하세요?
모처럼 나오니까 기분이 좋습니다.
그렇죠. 저 이명이 여기 나왔으니까 말이야, 적어도 104살까지는 살 거야. 어?
야, 그거 욕하지 마라. 욕하지 마라.
자, 일로 와, 아들. 여기서 우리 네 사람 단체 사진 한 장 찍고 가자고. 저 외국 사람만 찍어주네, 지금.
메모리 카드 짠 거예요?
I from Thailand or Vietnam? Where you from? Singapore? Taiwan. Oh, Taiwan. Oh, Taiwan. The tourist came to from Taiwan. Yeah. Yeah, good baby, huh? Baby, huh? Cute baby, huh? Where? Good. 사모님 손 잡으세요. 여기. 저기 100살까지만 삽시다. 어?
여기요.
100살까지. 100살까지 삽시다. We going to live on the 100 age.
자, 이제 그만.
자, 형님 이리로 들어오셔. Come in here.
여기 앉으시오. 오래간만이에요. Don't you remember me? Don't you? 가름 카페. 오늘 날씨 춥지 않고 우리 저 임흥빈 형님 잘 걸으시니까 내가 기분이 좋소이다.
그렇죠.
오늘 우리 이명호고 이영호고 참 나와가지고 좋구만.